21세기 글로벌 금융 환경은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다. 컴퓨터와 정보통신의 발달은 국가 간 자금 이동을 신속하게 해줘 금융의 국제화를 가능하게 했다. 금속 화폐에서 지폐로, 또 신용카드에 이르기까지 시대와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다양한 결제 수단들이 등장해왔다. 최근 몇 년 사이에 금융거래가 스마트폰 중심으로 이동하면서 소비자는 더욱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원하게 됐고, 그들에게 재빨리 응답한 것은 금융회사가 아닌 IT 기업이었다.
이 소비자와 일체가 된 내 손안의 금융이다.
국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게 되는 겁니다. 금융 자본, 금융시장에 누가 주인이 될 거냐.
모바일에서 결제가 이렇게 편하게 될 수도 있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현금이 사라지고 있는 것이다. 글로벌 IT 기업은 모바일 전자화폐 시장에 뛰어들며 금융의 패러다임을 바꾸기 시작했다. 금융과 기술이 결합한 새로운 결제 수단, 핀테크의 시대가 열린 것이다. 이와 함께 기존의 금융 질서는 큰 변화를 겪고 있다. 통화의 종류, 결제 시스템 같은 장벽을 허물고 보다 간편하고 안전한 보안 시스템까지 속속 등장했기 때문이다. 터치 한 번으로 결제가 이뤄지고 클릭 한 번으로 각종 금융 서비스와 대출이 가능한 세상. 그 편리한 세상으로의 진입을 앞둔 지금 우리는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편리함을 추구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다. 손안의 인터넷 시대가 열리면서 이 작은 기기 하나로 많은 것들이 해결되고 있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의 결제 수단도 많은 변화를 겪었다. 지갑 속 두둑했던 현금은 신용카드로 바뀌었고, 최근 핀테크의 등장과 함께 또 다른 변화가 시작됐다.
핀텍은 금융 플러스 IT, IT 플러스 금융이면서 금융이 인터넷, 특히 모바일화 되는 것, 손안에 모바일 스마트폰을 가지고 거래도 하고 이런 시대로 바뀌게 되면서 본인이 선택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바뀌는 거죠. 금융 서비스를. 그런 트렌드로 지금 가는 것을 핀텍으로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인터넷과 스마트폰으로 하는 금융거래는 일반적이다. 하지만 기존과 다른 점은 스마트폰만으로 간단하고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핀테크다. 최근 이 같은 현상을 두고 사람들은 현금이 사라진 세상이 임박했다고 말한다.
일반인들이 첫 번째로 일반인들이 더 이상 주머니에다 cash 안 넣고 다니겠죠. 그죠? 돈 따로 안 내잖아요. 그동안은 credit card 했는데 그것도 필요 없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더 이상 이제 cash가 주머니에서 사라지게 되겠죠. cash 사라지면서 실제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cashless가 되겠죠. cash, 현찰 없는 그런 사회로 진행이 돼가겠죠. 천천히.
세계에서 가장 먼저 현금 없는 사회를 표방한 나라 스웨덴. 대중교통 요금에서부터 교회에서 내는 헌금까지 전자결제 수단만 사용한다. 전자결제의 큰 장점은 바로 안전. 이미 선진국을 중심으로 현금 없는 사회는 상당 부분 현실화되고 있다.
범죄로 사용되는 돈을 언제든지 추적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적 시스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돈 발행을 중단을 하는 거죠.
머지않아 도래할 현금 없는 사회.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떨까?
지갑에 현금 갖고 있어요?
아니, 없어요. 500원 있어요, 500원. <laughs> 카드로도 긁고 아니면 이제 핸드폰 결제로도 하고 그렇게 좀 현금은 많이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편의점 같은 데도 500원 단위 같은 게 다 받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딱히 불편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주로 신용카드인데 현재는 뭐 많잖아요. 뭐 페이코라든지 뭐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웹결제로 좀 많이 좀 기우는 것 같아요. 저도.
현재 우리 생활 속 핀테크는 어디까지 진화했을까? 시계나 팔찌 등의 NFC 기능을 추가한 웨어러블 액세서리를 착용만 하면 대중교통이나 편의점 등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또 전화번호를 활용한 P2P 자금이체 서비스는 핀테크를 접목한 혁신적인 서비스로 인정받고 있다.
지갑 없이 나왔는데 되게 이거 전화번호 하나만 입력하면 되게 간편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게 문자가 아예 팝업으로 떠주니까 이용하기 제가 이제 안심도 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성큼 우리 곁에 다가온 핀테크 시대. 우리는 24살 직장인 조윤경 씨의 하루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다. 출근 전 카페에 들러 간단히 아침 식사를 주문하는 윤경 씨. 물론 결제 수단은 신용카드다. 깜빡 잊고 있었던 가족의 생일. 급하게 핸드폰으로 선물을 골라 쿠폰으로 대신한다. 자주 쓰는 메신저 앱에 미리 카드를 등록해놨기 때문에 터치 몇 번으로 결제 완료. 업무를 처리하던 중 메시지 한 통이 도착한다.
동창회비를 내라는 문자. 그야말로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이 또한 모바일 뱅킹으로 간단하게 해결한다. 점심시간. 맛있게 식사를 마친 후 핸드폰만 챙겨 나오는 윤경 씨. 역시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결제를 하고 나선다. 모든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시간. 그녀는 오늘 모든 결제를 스마트폰으로 해결하며 단 한 차례도 현금을 사용하지 않았다. 현금 없이도 전혀 문제될 것 없는 일상. 이것이 바로 핀테크의 시대다.
24시간 중에서 뭐 식사하고 자는 시간을 뺐을 때 한 10시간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 그 10시간 중에서 개인적인 일이든 회사에서 관련된 일이든 금융 거래 부분들이 상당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핀텍이라는 여러 가지 그런 금융 서비스가 내장돼 있는 내 손안의 금융을 이용을 해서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30분을 만약에 그 기존에 하던 것 대비 우리가 절약할 수 있다. 그러면 10시간에 30분이라면 5% 정도 되지 않겠어요? GDP 성장률이 3% 지금 힘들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예컨대 생산성을 5% 올릴 수 있다고 하면 그건 굉장히 강력한 그 생산성 제고다. 개인과 기업 다 봤을 때. 그래서 그런 인프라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우리가 정책적으로나 기업 차원이나 개인 차원에서 쓸 필요가 있는 거죠.
세계는 지금 국경 없는 금융거래의 광장인 핀테크에 주목하고 있다. ICT, 정보통신기술의 발달로 핀테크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국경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우리나라도 총성 없는 전쟁의 승자가 되기 위해 핀테크 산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지난 1월 정부는 핀테크 산업 활성화를 위해 종합적인 지원 방안을 발표했으며 핀테크 지원센터를 설립해 단계별 추진 전략을 시행하고 있다.
인터넷 모바일은 국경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우리가 이제 그런 쪽에 취약하면 단점이 되는 거지만 우리가 만약에 이런 쪽에 기술력이라든지 경쟁력이 있으면 굉장한 강점이 되는 거죠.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우리 시장을 더 넓힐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라는 거죠. 국내 어떤 그런 그 다양한 핀테크 서비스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2단계 인프라를 까는 거, 보안을 갖다가 산업을 갖다가 생태계 조성하는 거.
한 가맹점이 두 개, 세 개.
특히 핀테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성공의 핵심은 보안.
설정된 스탬프가 적립돼서
그래서 한 업체에서 자체 개발한 디지털 스탬프. 스마트폰 화면에 직접 터치 스탬프를 찍어 인증하는 방식으로 모바일 결제는 물론 개인 인증 등 기존의 도장이나 사인이 필요했던 모든 분야에 적용할 수 있다.
본인을 인증하기 위한 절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서비스를 인증하고 승인하는 절차들이 많이, 기술이 많이 있는데 저희는 각 상점에 배포된 이 도장마다의 유니크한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사하기 힘든, 복제하기 힘든 유니크한 패턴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 이 패턴의 정보를 가지고 결제라든지 승인을 처리하기 때문에 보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고요. 그 인증된 값을 가지고 다양한 서비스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개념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현대카드라든지 은행에서의 어떤 이건 이제 웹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핀테크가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된 건 언제부터일까?
앱에서는.
그 배경은 지난해 3월로 거슬러 올라간다. 박근혜 대통령이 일명 천송이 코트를 언급하면서부터 핀테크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것.
한국 쇼핑몰에 접속을 했지만 결제하기 위해 요구하는 공인인증서 때문에 결국 구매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요구하고 있는 공인인증서가 국내 쇼핑몰의 해외 진출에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가 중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자 국내 온라인 쇼핑몰에는 여주인공이 입었던 일명 천송이 코트를 사려는 중국인들의 접속이 쇄도했다. 하지만 중국인 상당수가 우리나라의 공인인증서와 같은 복잡한 온라인 결제 시스템에 막혀 구입을 포기했고, 이날 이후 천송이 코트는 규제개혁의 키워드로 떠올랐던 것이다. 이에 금융당국은 발빠르게 대책 마련에 나섰다.
실제로 핀테크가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하면서 우리 그 핀테크 사업자들이 시작해놓고 사실은 빛을 못 봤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규제가 많아서 실제로는 안 되다가 작년부터, 재작년 말, 작년부터 시작해갖고 핀테크가 많이 활성화되기 시작한 게 금융당국이 굉장히 많이 규제를 열어주고 활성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경우는 어떨까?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알리바바. 1999년에 온라인 유통사업으로 시작해 지금은 중국 온라인 상거래의 80%를 장악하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이다. 알리바바 계열사 중 지불 결제를 담당하는 회사인 알리페이. 중국의 대표적인 간편 결제 시스템이다. 전 세계적으로 약 8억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에 진출한 이후 현재 서울의 동대문과 명동에 2만여 개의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다. 알리페이는 최근 스마트폰을 이용한 오프라인 결제에도 사용되면서 간편 결제 서비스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다.
중국 관광객 1000만 시대. 그렇다면 한국을 찾는 중국 관광객들은 알리페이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 걸까? 중국인들에게 한국은 쇼핑의 천국. 값싸고 질 좋은 화장품에서부터 생활용품까지. 여행과 쇼핑을 즐기려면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을 해야 한다. 그러나 환전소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고 한다.
명동의 그 마늘 기준으로 해서 보면은 명동의 환전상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요커를 상대로 환전상들이 거기 사무실을 갖춘 형태의 환전소들이 32개였어요. 그랬는데 14개, 19개로 줄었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럴까 하면 환전을 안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중국판 핀테크는 선결제 후정산 방식. 중국 관광객들이 국내에서 결제하면 우선 국내 은행이 이 돈을 대신 내주고 나중에 알리페이가 중국에 있는 고객 계좌의 돈으로 이를 되갚는 구조다. 수수료도 환전할 때보다 1.5% 정도 저렴하다. 편리함과 낮은 수수료까지 중국 관광객의 입장에선 굳이 환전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그 요커들이 한국에 와서 환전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중국에서 돈 넣어놓고 그거